입질. 나이스.
그쪽이 어디에요? 형님 어디에요?
오, 잠시만.
<laughs> 그쪽 어디에요?
와.
그쪽 어디에요? <laughs> 그쪽에 던져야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그쪽 어디에요?
커, 커. 자, 숙소에서 자고요. 다음 날입니다. 숙소 주변에 여기는 거의 뭐 이름 없는 방파제입니다. 조용한 곳이죠. 이런 데서 풀치하면 편하게 좋겠네. 딱 앉아가 여기에. <laughs> 저기도 앉고 세 군데 딱 있네. 앉을 때 정어리가 있으면 좋은데 안 비네요. 자, 오늘 저녁에 풀치 낚시할 건데요. 일단 여기 삼치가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참 조용하니 좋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나는 이런 데 너무 좋아해요. 아무도 없이 조용하니 막 얼마나 좋아. 있다. 오, 씨. 폴링. <laughs> 나이스. 빠졌다.
잡은 거 맞아요, 형님?
방금 못 봤어요? 삼치일 수도 있지. 다시 던져볼게요. 재밌다. 뭐 했을까? 뭐 있는데? 아, 얼굴 못 본 게 아쉽네. 아, 삼치였나봐요. 목줄 쓸렸어.
아, 그래요?
네, 목줄 쓸렸네. 삼치네. 아, 예능에 나왔다고요?
네, KCM이랑 여기 옥상에 올라가고 캠핑, 이거 의자 몇 개 해놓고.
아, 진짜?
네. 여기 뭐 수도가도 있어가지고 물고기 바로 잡은 거 여기서 바로 손질하면서 뭐 시골에서 뭐 이렇게 생활을 하네 어쩌네 해가지고 집도 이쁘게 꾸몄었어요, 이 집이.
멋지다. 낚시꾼들한테는 진짜 좋은 집이네. 배 있으면 여기 개인 배 되고, 낚시는 저기서 하면 되고. 아이고, 여기 와도 쓰레기. 야, 이 쓰레기 전부 낚시꾼들 버린 쓰레기네요. 딱 보니까. 아이고, 한번 여기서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또. 여기가 화양대교네. 화양대교. 화양대교 옆에 공터가 크게 있는데 여기는 원투 낚시하기는 좋아 보이네요. 아, 근데 물살 엄청 세 보인다. 큰 거 잡으면 못 올리겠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수심은? 왜 바닥을 못 찍어?
아, 쓰레기 문제 심각합니다, 진짜. 안타깝습니다.
나이스 왔어. 오. 아, 달렸어, 달렸어.
삼치겠지. 나이스.
삼치겠죠?
예, 삼치겠지. 작은 사이즈 맞네.
아, 멀리서 물었으니까 크게 느껴지는구나. 씨.
<laughs> 나이스. 어제 고만하네.
어디 딱 그만한.
자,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낭도 짬뽕. 여기가 맛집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마이코님, 왜 저기다 로드 꽂아놓고 왔죠? 안 보여요?
너도 아니잖아요.
<laughs> 여기 짬뽕 맛있대요.
아, 저 짬뽕 안 좋아해서 볶음밥. 저 볶음밥 하나랑 짬뽕 하나 주세요.
여기 맛있대요. 짬뽕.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우, 죄송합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결국은 오늘 그 빠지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거밖에 생각 안 나. <laughs> 확 떠오르는 게. 딴 데는 사람 많을 것 같아. 아, 롯데카드 털려가지고.
아, 그래요?
아니, 털렸대요.
롯데카드가 없어갖고.
아, 밥은 잘 먹었는데, 아, 맛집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 취향은 아니에요. 참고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주변에 슈퍼 같은 게 없어가지고 편의점도 없고요. 주변에 섬도 많잖아요. 보니까 여기 낭도가 제일 큰 것 같은데 여기 가면 하나로 마트가 있거든요. 늦게까지 안 하니까 가볍게 저녁에 먹을 거 좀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10시부터 3시까지밖에 안 해요.
<laughs> 좋은데? 좋은데?
안녕하세요.
어우, 농협 같이 한대. <laughs> 아, 느낌 좋은데?
큰 데로 가실까요? 큰 데로 가실까요?
아니요, 없잖아요.
먹을 게 없어요.
뭐 이렇게 없다고?
예, 여기 있는 것만 우리가 사면 될 것 같아요.
뭐 사면 될까요?
글쎄요.
시골이라서 뭐 없는 게 너무 많습니다.
아, 그렇네요.
아이고, 괜찮습니다.
<laughs> 근처에 큰 마트는 없죠?
차 타고 한 30분.
30분 나가야 돼요?
저기 화태 그쪽.
아, 여기 사야 되겠다.
여기는 뭐 어른들 술하고 라면 이런 것밖에 없어요.
비포 형님한테 부탁 좀 하죠.
네, 그렇죠. 브라보콘.
제가 카드 줄게.
아니, 여기 있어. 얼마예요?
2,000원이요.
2,000원?
네.
3시에 문을 닫는 이유가 있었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 주변 여기 사시는 어른들만 뭐 술, 뭐 담배, 간단한 과자 뭐 이 정도만 있네요.
<laughs> 근데 진짜 이 외지에 이 정도면 훌륭한 거죠.
네. 그 30분 나가야 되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은 장은 어떻게 해요? 형님 통화돼요? 죄송합니다. 일하시는 거. 아, 여기 동네 하나로마트가 무늬만 하나로마트고 너무 동네 전반같이 <laughs> 뭐 과자 이런 거 몇 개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형님 오면 9시 10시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낚시하는 데로 바로 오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형님이 오시면 우리 낚시하는 데서 거기서 뭘 좀 먹든지 거기서 이제 앉아서 그냥 먹으면서 낚시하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점심 먹고요. 숙소 가서 좀 씻고 나왔습니다. 한 오후 4시쯤 됐는데요. 지금부터 피딩 시간을 조금 가지고 일단은 삼치 있는지 보고요. 시간 되면 풀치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도 조금 시간이 지나 가지고 정어리 떼가 나타날 시기가 올 겁니다. 참치다. <laughs> 삼치. <laughs> 아, 드디어.
아, 너무 늦게 들어왔다. 와, 삼치 진짜. 아, 인간적으로 너무 늦게 들어왔다.
이거 상처 있다. 오, 촬영 못했네. 안 나올 줄 알고 촬영 안 했는데. 이제 시작인가? 앞에 따라온 것 같아. 앞에 있던데요?
왔어, 왔어. 형, 이제 시작이야. 형님, 이제 시작이에요, 형.
맞죠? 좀 늦게 들어오네.
와, 늦게 들어왔네. 아이, 쫄 거 없었네.
아, 사이즈 좀 좋아졌는데?
아이, 늦게 들어왔네, 형님.
아, 계속 들어오면 좀 챙길까? 일단 좀 챙겨보죠. 집에 같이 갖다 주게 내려가니까. 예? 깨끗하게 쓰겠습니다. 예.
쓰레기는 다 갖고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다 치우고 갈게요.
쓰레기 버리고 가고 그러니까.
아, 가져가 먹어. 지금 이거 안 흔들리죠?
흔들리잖아요.
아니, 지금 여기 우리 서 있는데.
이게 형님 서 있는 거하고 앉아서 이렇게 보잖아요. 뒤에 보세요 한번. 뒤에 보시고 저기 다리 보시면은.
아, 흔들리네.
<laughs>
근데 멀미 약 먹어서 그런가 괜찮은데?
괜찮죠?
예.
예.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 아까는 약간 그랬는데. 저녁 됐습니다. 풀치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미끼는 마프 라이브 타치 신제품이고요. 3인치입니다. 자, 여기는 가운데 집어액을 담는 뭐 어떤 스틱 같은 게 가운데 꼽혀 있습니다. 캐스팅 하게 되면, 자, 요거 있죠? 여기서 집어제 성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왔네.
맞네요.
칼치?
아, 풀치.
풀치. 와, <laughs> 나이스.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자, 킵하세요.
아, 그럼요.
<laughs>
아, 형님 일단 1대0.
어?
<laughs> 일단 1대0. 1대0 이죠.
점수 매긴다고요?
<laughs>
진짜 점수 매길 거예요?
아이, 기포 형님 오시기 전까지
와, 저 이겨서 뭐 하시길래?
심심하잖아요. <laughs>
여기 수심이 깊어가지고, 수심 깊다기보다 많이 흘러가지고 폴링을 좀 오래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입질. 어우씨.
아, 이거 봤어, 봤어, 봤어.
봤어요?
아, 초리 때 봤어요.
네, 아, 네, 이거 지금 등키다가 타이밍을 놓쳤어.
짜릿한데요, 이거.
아, 까비.
나한테
이제 만조 이빠이잖아요.
네.
입질. 달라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일단 계속 해보세요.
나이스. <laughs> 빠졌다.
아, 나이스.
아이씨. 빠졌다.
1대0, 아직 1대0 유지. <laughs>
야, 꼬리 반 다 떼먹었다.
아, 제대로인데, 그거네.
예, 와. 이거 뭐. 입질. 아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왔어, 왔어.
빠졌다. 아씨.
아.
아, 왜 이래 입질 예민하냐. 입질. 나이스.
그쪽이 어디에요? 형님, 어디에요?
오, 잠시만.
<laughs> 그쪽 어디에요?
와.
그쪽 어디에요? <laughs> 그쪽에 던져야지.
잠시만.
그쪽 어디에요?
커, 커. 커, 커. 와, 방금 빠지다니.
나이스. 와,
폴링 몇 초, 형님?
몰라요. 기억도 안 나? <laughs>
<laughs> 아, 고기 잡아갖고 신나셨네, 그냥.
정신이 없어.
<laughs> 아, 너무 신나신 거 아니에요?
야, 이 손맛 좋네. 어제보다 더 큰 것 같아.
아, 이건 커요, 형님.
맞죠?
커, 커, 이건 커요.
오, nice. Nice, nice.
카메라가 켜져 있어서 안 잡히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이쁘다. 역시 툭툭, 툭툭툭 거린다.
잡아요.
나이스. 아, 빠졌다.
아, 다행이다.
아,
<laughs>
오늘 후킹이 안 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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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좀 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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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역전 허용하지 않는 박선수.
Nice.
아, 안 돼, 안 돼. 나도, 나도, 나도.
Nice, nice. 바닥에서, 완전 바닥에서 툭툭 치기만 하고. 아, 오케이.
어우, 좋습니다. 색깔. 이거 좀 큰데요, 형님?
예. 오늘 좀, 오늘 커.
커요, 커요. 딱 보기도 커요.
와우.
딱 보기도 커.
야, 오늘 삼치쯤 될 것 같은데, 어제보다 좀 컸다. 손맛이, 와, 삼치 되니까 엄청 좋네.
안 돼, 안 돼. 역전, 역전 나간다. 역전 나간다.
2대2.
2대2.
좋다.
아이, 새끼 싱싱하구만. 바닥바닥 하는지. 형님.
빠졌다.
다행이다. 아, 빠졌다.
다행이네.
둘이 대결하고 있거든요. 2대2라. <laughs> 예, 형님 조심하십시오.
와, 좋았는데.
예. 아, 역전 나갈 뻔했네.
나이스!
역전인가? <laughs>
<laughs> 빠져도 또 물죠?
아, 역전. 아, 역전. 아.
빠져도 또 물죠?
그 자리가 좋은 거네, 그냥. 아, 그 자리에 던져야겠네. 안 되겠네.
아니, 그 자리에서 두 마리 나왔거든요, 아까. 야, 좋습니다.
아, 안 되는데. 바닥권이세요?
아, 바닥, 계속 바닥 노렸어요.
형님 바닥권?
어쩔 수 없어가지고. 수온타도 이쪽에 있죠. 기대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날물 시작. 입질. 나이스. 빠졌다. 예, 바닥 완전 가라앉았어요. 여기 미끌림 없거든요, 형님. 예, 빠졌다. 아,
아, 이거 안 온 거야. 이거 안 온 거야, 이거.
아니요, 두두두까지 갔는데.
아, 아니에요. 이거 안 온 거예요.
아, 아깝다.
<laughs>
완전 두두두까지 갔는데.
바닥권이죠, 형님?
예, 완전 바닥 가라앉았어요.
완전 바닥.
나이스!
바닥 하는데도.
왔다이.
왔어요? 진짜?
진짜 왔다이. <laughs>
얼굴 봐야 온 겁니다.
원래 이게 빠지면 그 놈이 다시 물더라고, 아까도 보니까.
나이스.
아, 간만에 왔다. 봤죠? <laughs>
아.
칼치국 안 먹어봤습니까? 칼치국을 먹거든요.
아, 그래요?
예.
나이스. 와.
오, 히트.
오. 빠지지 마. 오.
힘좀 쓰는데.
예, 다 이 정도 힘은 다 있더라고요. 오. 좋습니다. 또 지금 조류가 저쪽으로 가니까 힘이 더 좋아.
아, 그렇지.
<laughs> 이거 봐. 아, 아우, 좋습니다.
됐다.
씨알 좋다. 와. 아, 이제 좀 하나씩 나온다잉.
나도 나오고 싶다.
예. <laughs> 야, 이건 삼지다, 삼지. 구경이나 하십시오.
좋다.
<laughs>
여기 사람 떨어져가지고 모른다니까요.
<laughs>
카메라도 못 쳤어요.
이제 물 바뀌면서 찬스가 오긴 오네. 나이스, 나이스. 요 밑에서 들어왔어요. 요 밑에서.
그러니까 빠지 밑에 여기 아마 좀 있을 기라.
빠지 밑에서. 야, 이제 오기 시작한다. 물 바뀌고. 뭐야? 왔다.
오,
아, 왔다, 왔다.
그러니까
간만에 왔다. 간만에. 아. 오, 좋아, 사이즈.
나이스 나이스.
간만에 왔어요. 아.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아줌마도 아까 저기서 잡는 것 같은데.
예, 저쪽으로 절로 가요. 고기들이 일로는 없고 지금 거의. 깜시님 지금 잡았을 때가 다 이쪽에서 잡았잖아. 거의 대부분.
뭐, 그렇죠. 근데 여기도 아까 계속 없다가 또 있고. 방금도 톡톡톡 하더니 계속 입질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잘 감아 보니까 덜퍼덕 하는 게 그게 물고 있었던 거예요. 톡톡톡 하면서.
스테이를 얼마나 주신 거예요?
많이 좋지.
제가 먹을 동안에
그 건드리면 이제 건드리면 나쁘지.
아니, 제가 여기 잡으면 안 무는 거 아니에요, 여기?
어.
오씨, 근데 못 무서.
집게를 집어요, 형님. 집게 놔두고 왜 그걸 손으로 그냥 <laughs> 손만 던져.
오, 오, 이건 무슨 게지?
꽃게.
꽃게? 무조건 꽃게?
모르면 꽃게. <laughs> 무조건 다 꽃게.
<laughs> 모름 꽃게?
응.
스테이 너무 오래 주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렇게 세게 들어왔는데 방금.
왔다. 10분 연장? 그 집 내야지. <laughs> 그럼 몇 분 되는 거예요? 오, 안 나온다. 12시 20분? 네.
아, 맞았어요?
와, 여기 숙소인데요. 비가 엄청 와요, 갑자기. 어젯밤부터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여수 고흥 삼치와 풀치 낚시 재밌게 하고 돌아갑니다. 어제 밤에 갑자기 비가 쏟아져 가지고요. 긴급하게 철수했고 이제 점심 먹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해 가지고 지금 이쪽 동네가 삼치는 이제 사이즈가 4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다 크기가 균일해요. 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작은 것도 있는 게 아니고 그 사이즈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풀치는 2.5지에서 한 3지, 큰 게 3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도복급 기준입니다. 일단 풀치 낚시, 삼치 낚시 재밌게 신나게 충분히 하고 갑니다. 자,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조만간에 또 다른 장소에서 재밌게 즐겁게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